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볼 차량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VJ입니다. 이탈리아 슈퍼카 제조사 람보르기니에서 이제 또 하나의 고성능 스포츠카 6.5리터 12기통 770마력의 73토크 무지막지한 야수의 심장을 탑재한 SVJ입니다. 저는 간간히 경기장에서 봤던 차량인데 공도에서는 매우 만나기 어려운 차량입니다. 국내에도 몇 대 풀려있지도 않고 이 차량도 극레어한 차량입니다. 뭐 한간에는 프리미엄 붙어서 10억 이상에도 거래가 됐던 녀석이라 지금도 뭐 한 7억에서 8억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쉽게 얘기하는 금액인데 좀 빡센 가격에 거래되고 있고, 그리고 ALA라는 시스템을 적용해 가지고 downforce를 상승시키고 일반 SV나 아벤 대비했을 때 40% 이상 downforce가 상승됐다라고 하는데, 메인 주도적으로 했던 게 이제 리어 스포일러랑 앞쪽 splitter 개선하고 앞쪽에 이제 T-tray처럼 액추에이터 가변 플랩이 이제 열리면 이 하단부로 더 많은 공기를 보내서 downforce를 좀 많이 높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뒤쪽 스포일러가 굉장히 이제 특이한 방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 가운데가 공기 통로입니다. 이 녀석은 좌코너나 우코너일 때 양쪽 플랩이 따로 있어요. 두 개가 동시에 열리면 전체적인 downforce고, 한쪽만 열리면 이쪽만 더 높은 downforce를 낼 수 있게 설계되어 있는 건데, 액티브 에어로 제어는 뭐 페라리 람보르기니 중에서 이 녀석이 좀 혁신적인 방법으로 가고 있는 게 요 리어 윙. 포르쉐 같은 경우는 이제 각도나 이런 걸로 제어하는데, 이 녀석은 공기의 순환하는 방식으로 에어로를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은 모든 게 새롭고 이색적인 녀석이에요. 12기통이 또 이제 약간 삐뚤게 달려 있는데, 이거는 무르시엘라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륜구동 샤프트를 뒤로 보내야 되다 보니까 엔진을 좌측방 운전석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저건 이제 람보르기니의 사륜구동의 상징 같은 배치. 그리고 뉘르 랩 타임이 6분 44초대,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스톡 카라고 하는 이제 슈퍼역천 클래스 레이스용으로 개조된 slick 타이어를 끼운 차들이나 낼 수 있는 기록을 이 녀석은 P0 그리고 코로사라는 tread 패턴이 있는 타이어를 가지고 뉘르를 6분 44초를 찍었다는 거는 웬만한 레이스 카보다 빠르다. 간단하게 이 차는 하체 풀 커버를 탈거는 못하고 엔진 베이 쪽만 탈거해 가지고 엔진룸 살펴보면서 뭐 간단하게 그냥 구조적인 디자인만 살펴보고 마무리하는 진짜 하체 구경하기 컨텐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왔는데 엔진룸이 이제 본넷이 열리는 방식이 아니라 race car처럼 뚜껑을 통째로 드러내는 방식이에요. 저기 뚜껑을 따로 분리해 놨는데 아주 거대한 녀석이 장착되어 있고 혼자 탈거가 불가능합니다. 앞쪽 승객석은 이제 카본 tub이라 그래서 카본 모노코크 프레임을 사용하고, 뒤쪽은 이제 알루미늄 subframe 플러스 알루미늄으로 된 메인 프레임으로 제작되어져 있는 차량이에요. 사고가 나거나 큰 충격을 받았을 때 이 powertrain이 분리돼서 날아갑니다. 카본 샤시만 운전자를 구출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다? 설계보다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옛날 무르시엘라고처럼 전체를 프로토타입 샤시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앞쪽은 카본 모노코크 프레임이다. 뚜껑도 카본, 실내도 카본, 상징과 같은 시저 도어도 열면 메인 프레임이 쭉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도어 트립도 카본, 카본으로 다 떡칠을 해놨다. 그리고 엔진오일 딥스틱이 여기 장착되어져 있어요. 엔진오일도 딥스틱으로 저희가 볼 때 아벤 같은 경우는 시동을 걸고 leveling을 하는 좀 특이한 dry sump만의 leveling 방식이랑 자연흡기 12기통을 오래 만들어왔던 람보르기니의 역사의 상징과 같은 throttle body 4개. 보통 페라리는 surge tank 2개에서 throttle body 2개로 이제 자연흡기를 컨트롤하는데, 람보르기니는 이제 예전부터 throttle body를 4개를 달았다. 그래서 좀 특이한 게 이 엔진 같은 경우 redline이 8700, 8800 rpm 정도 되는데 최대 출력이 8500 rpm에서 나와요. 일반적인 엔진 같은 경우는 최대 출력이 한 5000에서 6000 rpm에서 나오고 그 이후 rpm에서는 출력이랑 토크가 이렇게 떨어지는 방식으로 제작되어져 있는데, 이 엔진은 이제 레이스 엔진답게 fuel cut 직전까지도 최대 출력이 나온다. 그 말인즉 9000 rpm 이상 상해에서 돌려도 최고 출력을 낼 수 있다라는 반증이 될 수 있는 엔진이죠. SVJ는 앞에 서스펜션, 뒤에 서스펜션 둘 다 이제 pushrod 타입으로 튜닝이 되어 있어요. race car처럼 pushrod 방식을 사용을 하고 인일 W21을 기반으로 제작되어져 있어가지고 나름 traction이나 이 녀석이 움직일 때 움직임 자체가 race car처럼 움직여져요. 뒤쪽은 이제 배기인데 문제의 배기죠. 과격하게 이제 모터쇼나 car meet 같은 데 가서 풀 악셀로 몇 번 막 하면 불이 나는 주요 요인이 이제 여기 보면 2차 공기 펌프라고 여기 달려 있는데, 저 2차 공기 펌프에서 크랭크 케이스에서 발생되는 미연소 가스가 피스톤 링을 타고 내려가는데, 미연소된 가스를 다시 실린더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저 2차 공기 펌프인데, 저기에 있는 blow-by 가스 라인이 녹으면서 거기에 있는 가스에 불이 나면서 wheelhouse 뒤쪽에서 이제 불이 시작되는데, 초기에 화재 진압을 못하면 이제 전소. 기존 제작 방식이랑 많이 다르게 풀 알루미늄 프레임을 뒤쪽에 사용하고 앞쪽은 모노코크 카본 tub을 쓰고 있다. 앞쪽에 가봐야 아무것도 볼 게 없어요. 이 정도까지 할까요? 존나 힘든데.
하체로 왔는데, 하체로 와도 이 커버를 전부 다 뜯지 않는 이상 서스펜션을 볼 수가 없어요. 서스펜션을 이제 이렇게 보면은 double wishbone 형태로 되어져 있다. double wishbone 방식의 이제 pushrod 서스펜션을 사용하는 양산차 거의 최초라고 볼 수도 있어요. pushrod 타입은 잘 안 쓰니까. 이게 subframe이라고 하기엔 애매하고 main frame이 이제 여기서부터 풀 알루미늄으로 쭉 돼서 카본 모노코크 body, 여기까지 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져 있다. 뒤쪽은 약간 캐스팅 공법으로 이렇게 강성 있게 프레임을 만들어 가지고 60도 내외로 되는 banker각을 가진 12기통 powertrain을 작게 packaging을 해가지고 이 프레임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lower arm의 길이랑 upper arm의 길이를 확보하는 완전 race car, 포뮬라 그랑프리랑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그런 레이스 전용으로 제작된 차량들이 main tub은 좁고 바퀴가 튀어나가는 open wheel 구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녀석도 엄밀히 따지면 main frame보다 바퀴랑 서스펜션이 바깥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얘도 open wheel 구조로 제작되어진 차량이에요. 단지 그 wheel house 부분이나 그런 부분을 이제 냉각 라디에이터나 그런 걸 장착하면서 휠이 오픈되는 거를 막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보면은 차량 최후단에는 디퓨저가 있고 뒤쪽으로 메인 머플러가 있는데, 메인 머플러는 X-pipe 형태로 저렇게 안 보이네. 그러니까 packaging이 엄청 빠듯하게 되어 있어서 이게 사람의 육안으로만 보이지 카메라로는 잘 안 담길 것 같아요. 뒤쪽에 X-piping 형태로 머플러가 만들어져서 범퍼를 뚫고 나가는 퍼포먼스가 높아 보이는 구조로 제작되어져 있다. 뒤에는 differential이 있는데 이 녀석은 torque vectoring이라 해서 좌우측 토크를 제어할 수 있는 differential이 장착되어져 있어요. 이 녀석은 코너 탈출, 자세 제어 장치 그런 거에 대입해서 좌우 torque vectoring을 제어하는 differential로 굉장히 유명한데, 클러치가 따로 보이지 않는 걸로 봐서는 ABS braking 위주로 torque vectoring을 제어하는 방식이다. 따로 유압 유닛이나 클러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엔진이 뒤집혀져 있는 설계라서 여기에 에어컨 콤프레셔랑 alternator가 저기 숨어져 있어요. 에어컨 정비는 좀 괜찮은데 alternator 교환은 생각보다 많이 힘든데 잘 안 나가요. 요 프레임은 여전히 분해가 안 되게 설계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쉽네요. 왜냐면 이 powertrain을 정비를 할 때 드러내는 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최소한 드러낼 수 있게 두 개의 바는 풀러서 나오는 형태로 제작되어 있어요. 근데 뭐 powertrain drop을 할 일이 이 차는 뭐 있을까요? 여기 보면 이제 dry sump 방식에 적합하게 엔진은 최하단으로 내려와 있고 oil pan이라고 하는 그 구간이 굉장히 짧은 게 이색적인 모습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미션에서 이 앞쪽으로 가는 이 샤프트, 이 메인 샤프트 때문에 엔진을 이쪽에 놓는 거예요. 엔진룸의 정센터에 엔진이 있는 게 아니고 엔진이 약간 이렇게 가 있는 거죠. 가 있는 이유가 main 샤프트가 뒤로 가기 위해서 엔진을 이렇게 좌측으로 몰아놓은 방식, 그냥 이렇게 구경해 보는 정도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한번 가서 앞쪽도 구경해 보시죠. 앞쪽에 왔는데 앞쪽은 데미지가 조금 있어 가지고 탈거를 못 하겠어요. 앞쪽은 여기 이제 메인 디퍼런셜이 있고 프론트 디퍼런셜에서 앞쪽으로 드라이브 샤프트가 가는데, 드라이브 샤프트 보면 아래쪽 wishbone이 크게 자리 잡고 있고 위쪽에도 wishbone이 장착되어 있는데, 여기 앞쪽에 보면은 stabilizer 링크 같이 생긴 요 녀석이 있어요. 링크 같이 생긴 게 pushrod 타입의 서스펜션으로 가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퀴 안쪽에는 완벽하게 서스펜션이 없다 보니까 wishbone의 크기 제약도 없고 knuckle의 크기 제약도 없고 upper wishbone도 구조적으로 더 강성 있게 잘 설계할 수 있어요. 보통 쇼옵쇼버 때문에 이제 upper arm이 삥 돌아가거나 아니면 링크가 두 개로 나뉘거나 아니면 얇은 형태로 가서 스틸을 사용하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pushrod 타입의 서스펜션이다 보니까 앞쪽 서스펜션 강성도 굉장히 많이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앞쪽 하중이 많이 쏠리는 서킷 주행을 할 때도 앞쪽 강성이 굉장히 높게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륜구동이라 특히나 traction은 매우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죠. 앞에도 똑같이 여기까지만 카본 tub을 사용하고 이 앞쪽은 풀 알루미늄 subframe으로 제작되어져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건조 중량이 1500대니까 실질적으로 주행할 때는 한 1560, 1580? 많이 치면 1600까지도 가는 수 있죠. 앞쪽에는 뭐 특별히 할 얘기가 없는데, 앞쪽 에어로 커튼이라고 하는 게 요건데, 요 녀석이 downforce가 필요할 때 열려서 공기가 이 밑으로 오는, 포뮬러 그랑프리에서는 저걸 T-tray라고 하거든요. 아래쪽으로 바람을 보내는 bargeboard라고 하는 그 보드로 보내서 이제 downforce를 높이는 설계가 되어져 있는 게 요 T-tray. 이렇게 SVJ <laughs> 같이 그냥 훑어만 본 것 같은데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저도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너무 오밀조밀하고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고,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휠을 탈거를 해야 되는데 센터 락이 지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차량이 워낙에 고가 차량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만지는데 좀 부담이 많이 되는 차량이라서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리프트도 와이드 리프트라 그래서 굉장히 폭이 넓은 차까지 대응이 되는 리프트인데, 리프트에 지금 꽉 찬 거예요. 이 차가 굉장히 거대한 폭을 가진 녀석이에요. 그래서 전 무르시엘라고는 거의 왕복 8차선이 돼야지 유턴이 되는데, 이 녀석은 회전 반경도 굉장히 적고 작아졌고, 그리고 전자장비나 이런 게 너무 월등히 좋아져 가지고 저는 굉장히 그 값어치를 하는 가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은 해요. 일단 SVJ 이렇게 구경했다라고 생각하시고 부족한 영상이지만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